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바이비트에서 VIP 수수료를 적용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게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브이아이피 일이 되기 위해서는 삼십 일 동안의 파생계정 거래량이 천만 달러에서 이천오백만 달러 또는 입금액이 이십오만 달러에서 오십만 달러, 삼억에서 한 육억 정도는 입금을 해주셔야지 브이아이피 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나온 Express 브이아이피 이 점 영은 돈을 입금을 하면은 브이아이피 될 수 있는데 그 입금액의 기준이 굉장히 많이 낮아져서 테더를 입금하시면은 한 달 동안 브이아이피 수수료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은 오월 이십육일 한국 시간으로 십구 시부터 유월 이십육일 십구 시까지 이렇게 한 달 동안 캠페인이 진행이 되고, 입금액은 오만 테더부터 해서 십만 테더, 그 다음에 이십만 테더, 아까는 거의 삼억 단위부터 했을 때 입금을 했을 때 브이아이피 원이 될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오만 테더만 입금을 하면 브이아이피 일을 해주겠다 이겁니다. 제공해주는 수수료를 적용받는 거는 한 달 동안 브이아이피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날부터 해서 수수료 적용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거래소에서 브이아이피였다 그러면은 바이비트에 인증을 해주시면 브이아이피 플러스 원을 해서 더 높은 등급으로 해준다고 하니까 바이비트로 옮기는 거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Express 브이아이피 커뮤니티 가입이라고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은 브이아이피 커뮤니티만 별도로 또 운영이 되니까 거기서 또 대화하시면 되고, 다만 이 커뮤니티는 이제 이 캠페인이 종료가 되면은 이제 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브이아이피를 적용받고 난 다음에 칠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마지막 날에 피엠 유티씨 시간에 스냅샷을 찍어서 오만 테더 미만이거나 동등한 금액일 경우에는 브이아이피 레벨이 변경이 된다는 거죠. 매매를 하다가 자금이 줄어들든가 아니면은 본인의 자산 규모가 줄어들면 브이아이피 적용이 해제된다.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에 새로운 브이아이피 레벨 및 요금률은, 어, 다음날 오전 열 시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십구 시, 오후 일곱 시가 되겠습니다. 그때 적용이 되고, 위에 설명드렸지만은 다른 거래소에서 브이아이피 상태인 경우에는 거래량 스크린샷을 기준으로 플러스 일, 최대 브이아이피 쓰리에 해당되는 브이아이피로 해준다고 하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신청하는 방법은 여기 구글 요걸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메일 적어주시고 한국어, 다음 자, 그 다음에 유아이디 작성을 해주시고 계좌의 내역을 스크린샷 떠서 여기다 파일 추가하신 다음에 어, 여기에 텔레그램이랑 카카오톡 계정 아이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프로필 있는 경우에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은 이 서포트 팀이 확인을 하고 적용 여부를 알려드릴 겁니다. 본인이 자금이 오만 테더 이상 되시는 분과 그리고 타 거래소에서 브이아이피셨던 분들은 이 브이아이피 프로그램 참여하시고 어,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